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오늘 비가 오는 촉촉한 날 정말로 오랜만에 두꺼비가 나왔습니다. 어디 가니? 같이 가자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두꺼봐 진짜 반갑다 너. 그치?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앞모습도 한번 보여줄까? 안녕. 이렇게 생겼어요 두꺼비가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오, 당황했어요. 미안해요. 어서 니가 가세요. 자, 가거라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어이구 어이구 펄쩍펄쩍 뛰어다네. 자, 어서 가자. 두꺼봐 두꺼봐. 어이구 펄쩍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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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 가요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. 어이구 펄쩍펄쩍 뛰어가네. 아이고 잘 가요. 두꺼봐 두꺼봐. 어, 걸어도 가고. 아이고 잘 가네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. 정말로 반갑다 너. 오랜만에 나왔네. 어? 오늘 비 온다고 나왔나? 어. 두꺼봐 두꺼봐. 혼자 놀러 나왔어? 응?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반가워.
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두꺼봐 두꺼봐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. 잘 걸어. 안녕.